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금 검찰을 향한 국민들의 분노는 쉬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추미애 아들 의혹 사건과 연루된 그 추미애 면죄부에 대해 쏟아진 그 분노는 하늘을 치솟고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후폭풍이 대단합니다. 대검은 항명사건으로 동부지검 수사팀을 징계를 해야 된다는 내외의 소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또 대검 자체 내에서도 거절을 소위 거부를 했는데 그 동부 수사팀이 좀 보완해라, 수사를 미진하다, 3차 휴가 미진하다, 보완해라 함에도 불구하고 딱 밀봉하고 자기들이 일방적으로 발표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표하면은 잦아들어야 될 여론이 아주 지금 여론이 휴가 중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나쁩니다. 나쁠 정도가 아니고 너무나 정략적이고 전략적이었다는 겁니다. 왜 대검에서 하지 말란 윤석열 총장이 이건 안 된다, 보완을 해라. 만약에 휴가를 갈 때 구두로 갔다는 이런 것이 선례가 된다면 앞으로 군을 어떻게 지휘 통솔할 수 있느냐. 이 군이란 건 서면으로 이게 다 이게 돼야 되는 것인데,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겠느냐, 급하게 하지 마라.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윤 총장의 소위 말해서 그 어드바이스를 갖다가 깔아 뭉개버렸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동부지검이 김관정 지검장이 검찰총장에게 항명, 대검의 항명을 한 셈이 됐죠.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이렇게 항명수사팀이 되고 난 다음에 검찰은 윤석열 총장은 재가를 하지 않은 것으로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동부지검의 일종의 그 쿠데타, 수사 쿠데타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의혹을 받는 이 수사 발표. 하나 재미나는 거는 수사검사가 보도자료에 나와야 되는데 수사검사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름이 안 나와 있습니다. 윤미향에 대한 그 서부지검의 그 보도자료에는 당당하게 검찰 그 검사장이, 서부지검 검사장이 노정현 이름으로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보도자료에 수사검사가 없다는 겁니다.
이름이 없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부지검이 이렇게 수사 쿠데타를 한 셈이죠. 왜? 대검에서 총장이 하지 말라는 것을 보완하라는 것을 보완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발표하고 구도한 것은 검찰 사상 처음이라고 합니다. 기강해이와 내부 분열이 얼마만큼 크다는 것, 또 이것이 국가 권력이 만들어낸, 법무장관이 만들어낸, 소위 인사권자가 만들어낸, 이것이 누구나 이 여권이 모두 가세해서 만들어낸 무서운 지금 이 결과가 검찰의 이런 하이라키, 위계 질서를 완전히 파상적으로 파괴했다는 그런 관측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대검 분위기가 굉장히 심상치가 않습니다. 말은 하지 않아도 윤석열 검찰총장은 아마 옷 벗을 각오로 지금 무언가를 깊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얼른 빨리 하고 난 다음에 다음 주에는 윤 총장의 그 부인과 장모를 수사를 하게 되면 그것이 이제 화제가 되면 모든 것을 덮게 될 것이라는 그런 전제하에 이런 급작스러운 계획을 하지 않았느냐라는 그런 추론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니 동부지검의 검사장 김관정을 비롯한 추미애 라인들은 엄청난 지금 국민들의 분노의 대상이 지금 되고 있다는 바로 그것입니다. 대검의 소통도 없이 일방적으로 발표를 하고 일방적으로 한 이 동부지검은 검찰사에도 하나의 오점으로 길이 남을 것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군인 휴가에는 휴가 명령서가 반드시 필수적으로 있어야 합니다. 군인에게는 휴가에는 휴가 명령서가 없다면 뒷감당을 못합니다. 그래서 윤 총장은 신중하게 수사 결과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느닷없이 동부지검 검사장 김관정은 이 수사팀의 결과를 발표를 해버리고 기자회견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김관정은 전원 무혐의 수사 결과를 내고 기자회견도 안 한 그런 결과인데 결국 이 내용이 어떻게 될 것인가. 검찰을 지금 여론은 말이죠. 추미애 법무장관의 아들 서모 씨가 군 휴가 연장 청탁 혐의 등에 대해서 모든 무혐의 처분을 내리자 여론이 지금 들끓고 있는데 가라앉혀야 되는데 추석임에도 불구하고 가라앉기는커녕 더 펌핑적으로 이렇게 분수대처럼 쏘아 올려가고 있습니다. 여론이 들끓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법조계는 물론 검찰 내부에서조차 비판이 지금 터져나오고 있다는 바로 이걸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
동부지검장 김관정 수사 결과를 전한 네이버 뉴스 코너에는 검찰과 추 장관에 대한 비판이 맹렬하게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한 국가인지 부패한 금배지를 위한 국가인지, 또는 명백한 증거가 있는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무마가 되느냐. 추미애 X들이 검사장을 맡고 있으니 점점점 치가 부들부들 떨린다. 이런 얘기들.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검찰을 자기들의 개로 만드는 게 검찰 개혁이냐 등등이 이런 굉장히 거칠은 더 거센 항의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것입니다. 직접 한 게 아니면 괜찮다는 검찰 논리라면은 5.18 전두환 발포 명령도 무죄냐는 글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젊은 이용자, 특히 남성이 많은 FM코리아라든가 MLB파크 등 대형 사이트에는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럼 그렇게 휴가 갈 수 있나 등의 분노의 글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미군 장성들도 서면 보고 후 휴가를 가게 돼 있는데 카투사 출신의 글 아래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엄마가 국토 법무 외교부 장관이면 보고 없이 가능하나? 이런 댓글도 달렸습니다. 직장인 게시판 앱에는 민주주의가 사망한 것 같은데 조의금 보낼 계좌 좀 누가 찍어달라 이런 글도 올라왔습니다. 추미애 보좌관은 서 씨의 형도 삼촌도 아닌 완전한 제3자였다. 그렇다면 앞으로 여자친구가 휴가 구두로 연장하고 회사 부하가 연장하고 엄마 친구가 연장해도 되는 것이냐? 이런 글도 있었습니다. 이 검찰 수사 결과와 아주 다른 추 장관 측 주요 발언이 이 중앙일보에 나왔습니다. 휴가 연장 관련해서 보좌관에게 지시한 바 없다. 이걸 갖다가 보좌관에게 지원장교 전화번호 알려주었다가 된 겁니다. 보좌관에게 전화시킨 사실도 없다. 이건 어떻게 됐느냐. 보좌관으로부터 통화 결과 보고를 받았다가 됐습니다. 추 장관 아들 서 씨가 당직 사병 현 씨와 통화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통화 사실을 확인했고 본인도 시인을 했습니다. 자, 대학가가 지금 엄청나게 들끓고 있습니다. 서울대 커뮤니티 이용자들은 정의라는 게 있나 싶다. 힘 있는 자가 곧 정의. 허리 디스크 달고도 군소리 없이 병력을 다 이행한 내가 바보였다. 이런 얘기까지 있고요.
또 연세대 커뮤니티 이용자는 추미애는 자기가 영전시킨 검사한테 무혐의 받았네. 검찰개혁의 참모습 잘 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했고, 검찰 내부에서도 비판이 터져나왔습니다. 검사들은 이 중앙일보하고 통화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추 장관이 보좌관에게 자기 아들 휴가 문제 담당 장교의 전화번호를 보낸 것은 잡음 없이 잘 처리하라고 지시한 것, 바로 그런 것이다. 그런데도 추 장관 개입이나 청탁은 없었다고 발표한 것은 지록위마, 다시 말하자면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고 한 거하고 똑같아. 지록, 위마, 록, 사슬록, 말마. 그러니까 사슴을 가리켜 저거 사슴이 아니고 저거 말이야 한 거하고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부장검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방탄 면죄부 수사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도 이 인생을 살면서 검찰이 이렇게 엉터리 수사를 하는 걸 처음 봤습니다. 이거는 엉터리 아닙니까? 증거가 나왔는데 증거가 아무것도 아닌 게 다 거꾸로 돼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거짓 수사라고 지금 이 난리가 나 있죠. 예. 지난 27일 그 대검은 내부 회의를 열었다는 거 아닙니까? 회의에서 실무진뿐만 아니라 조남관 대검차장도 의혹이 명확히 해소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으니 보완이 필요하다. 이 조남관도 이 친정부적인 분입니다. 그 친정부적인 분으로 유명한 분입니다. 대검 법무부의 검찰국장으로 있다가 이번에 대검차장으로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원 무혐의에 대해서 사실상 반대 의견을 낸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추미애 사단으로 통하는 이종근 대검 형사부장과 김관정 서울 동부지검 두 분은 이를 듣지 않고 원안대로 수사 결과를 발표해버렸습니다. 수사팀이 추 장관의 서면 답변을 받은 바로 다음 날 27일 대검의 추 장관과 아들 등 전원 무혐의 방침을 보고한 것을 두고도 처음부터 답을 정해놓고 한 수사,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검사장 출신 변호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핵심 인물인 추 장관의 답변서를 받자마자 수사팀이 무혐의 처분을 한 것은 미리 결론이 짜여 있었던 것이 아니냐. 어떤 사건도 이렇게 처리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번에 그 추 장관의 이 사건을 보면서 이 국민이 분노를 하지 않는 국민을 보질 못했습니다. 제가 옆에서 보아올 때 언론이라든가 모든 게 잘했다는 것, 단 여권을 빼놓고 친문을 빼놓고 말이죠. 계몽군주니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빼놓고 말이죠.
기가 막힌 일, 검찰을 개로 만들었다. 이런 댓글들이 올라오는 이게 정상적인 사회입니까? 권력이 정이냐? 어? 이런 분노들이 쏟아져 나와야 이게 정상이냐고요. 지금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검찰 수사 결과 다른 추 장관 측 주요 발언들이 자꾸 새삼스럽게 이렇게 언론에 떠오르는 것. 더더욱이 동부지검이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동부지검 항명수사팀이라고 이렇게 떠오르면서 이들을 빨리 징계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 총장은 하지 마라, 재가를 안 했습니다. 동부지검의 수사구테타, 추미애 관련 의혹을 무혐의로 만들 수사구테타라고 대검이 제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행동에 옮긴 동부지검, 아마 역사에 검찰사에 큰 오점으로 남을 것은 거의 확실합니다. 오죽하면 여기에 수사검사들이 자기의 이름을 내질 않았겠지 않습니까? 자기 이름을 내지 않고 이름을 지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딛고 오늘 추석 연휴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제 윤석열 장모 사건이라든가 이 부인 사건으로 사건을 뒤덮으려고 할 시도가 보인다고들 언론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덮여질까요? 추미애 수사 사건, 그 다음에 공무원 북한에 의한 만행, 그 북한 만행에 의해서 참살된 그리고 불에 태워진 우리 공무원에 대한 그 이야기, 청와대의 늦은 대응, 대통령의 침묵, 이런 것들이 지워지겠습니까? 추석이 끝나면 이 정부는 어떠한 이슈에 부닥칠 줄 아무도 모릅니다. 네. 지금 이슈가 이렇게 많아본 이슈가 한꺼번에 추석에 투영되기는 처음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